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골프 스윙을 할 때 이 골반의 움직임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골반이 제대로 회전이 되어야 상체 회전이 원활하게 되고, 이 골반 회전으로 인해 체중이 좌우로 이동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스윙 중에 이 골반을 제대로 움직여주지 못하면서 이런 식으로 체중이 왼쪽에 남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너무 밀리면서 리버스 피봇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올바른 골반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간단한 연습 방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시작할게요. 골프는 기본적으로 회전 운동이에요. 스윙 중에 상체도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게 되고 골반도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스윙 중에 골반이 회전이 되지 않는다라면은 상체를 회전하는 일도 굉장히 힘들어져요. 몸을 제대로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 골반의 도움이 꼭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골반 움직임이 감이 잘 안 와요. 어떻게 움직여야 제대로 움직이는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백스윙을 하면서 그냥 자, 오른쪽 골반 뒤로 빼면서 몸을 확 돌리려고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되기도 하고요. 백스윙 때 체중이 오른쪽으로 와야 되니까 자, 오른쪽으로 가야 돼. 힙을 오른쪽으로 막 밀다 보면 또 이런 골반 움직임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간단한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이 양 손날을 이용해 보는 거예요. 조금 민망할 수도 있는데요. 이 양 손날을 내 사타구니에 이렇게 넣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어드레스 자세를 취한 다음에 내가 몸으로 이 손날을 조인다 라고 생각을 해 보시는 거예요. 자, 백스윙 할 때는 이 오른 손날을 내가 몸으로 이렇게 조인다 라는 느낌. 자, 다시 이렇게 조이는 느낌. 자, 이렇게 되면은 골반이 이렇게 너무 슬라이드 되지도 않고요. 적절하게 회전이 되면서 움직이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옆면에서 보면은 자, 오른쪽 손날을 사타구니에 넣고 이 오른쪽 손날을 조인다 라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이 이루어지면은 제대로 회전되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왼쪽 손날을 이렇게 조인다 라는 느낌으로. 만약에 골반이 이렇게 밀리기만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치면서 배치기를 한다던가 하면은 이 손날을 조이기가 힘들 거예요. 이 손날을 조이려면은 스파인 앵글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골반이 회전이 돼야 되는데요. 백스윙 할 때도 이렇게 회전, 다운스윙 할 때도 이렇게 회전이 되어야 합니다. 골반을 돌려야 한다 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어떻게 돌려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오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양 손날을 활용하시면은 보다 쉽게 이 골반의 느낌을 익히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